음,
말씀하세요.
이거 하겠습니다.
이제 마지막입니다.
<laughs> 여기네요. 전화는 저희가 사실 진짜 전화 쓸 시간도 잘 없어요. 진짜 그래서 면회도 처음에는 조금 그래도 친구들도 왔었고, 뭐 저희 회사 식구들, 또 부모님들, 저 어머님도 오셨는데, 그 이후로는 또 면회할 시간이 진짜 이제 막 바빠지다 보니까 면회 거의 못했어요. 막 어쩔 때는 어, 이번 주말에 면회해야지 약속 잡아놓고 또 스케줄 생겨서 못하고. 네, 저 어머니가 그래도 이제 처음에는 먹고 싶은 것들도 제가 많았으니까 막 그런 거 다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갖다 주시고, 또 그거 먹고 또 힘내고, 네, 그랬죠. 네. 자, 이겁니다.
했을 때 다른 병사들이 받은 선물 중 가장 탐났던 물건이 뭐예요? 예를 들어서 뭐라고 적었냐면 <laughs> 붕어즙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네? 아니요. 그런 건 전혀 탐 안 났었어요.
그럼 어떤 게
저도 건강이 챙겨주셔, 건강을 진짜 팬분들이 많이 챙겨주셔서 괜찮았고, 다른 질문 하죠. 네. <laughs> 어, 네, 이겁니다. 음, 근데
네.
그냥 그랬던 것 같아요. 머리가 좀 짧아지니까, 원래 머리 좀 짧으면 좀 어려 보이고, 그 저는 사실 뭐 특별하게 이렇게 뭐 비법 이런 건 없고요. 예. 오히려 더, 더 되게 안 좋은 환경에서 더 힘들게 있었는데요. 예. 뭐 되게 이렇게 촉촉할 만한 가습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, 예, 되게 좋은 공기청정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, 군, 군인이란 게 그렇잖아요. 근데 그냥, 어, 좋은 생각하고 더 그런 생각들이 더 도움이 됐나? 그랬던 것 같고, 그리고 그래도 이렇게 팬분들이 이렇게 팩을 좀 챙겨주시긴 했었어요. 그래서 우리 대원들끼리는 스케줄 있는 전날은 좀 중요할 때는 팩 붙이고 <laughs> 자고 이렇게 그렇게 좀 관리도 하고, 예, 그랬죠. 예. <laughs> 네, 이 질문입니다. 아, 쉽진 않죠. 예, 쉽진 않고요. 예, 그렇다고, 예, 갖는단 말은 함부로 못하죠. 예, 근데, 아니, 그게 아니고 농담이고 되게 고맙죠. 예, 그게 뭐, 이렇게 표현한다는 게, 뭐 남자건 여자건 누군가에게 표현한다는 게 되게 어려운 거예요. 예, 근데 너무 고맙고, 그런 얘기 막 들리고 뭐 막 이렇게 주- 노래 중간중간에 막 소리 외치고 막 그런 거 보면 되게 신기하고 재밌고, 물론 이제 그럴 때 노래하다가 감정이 이제 하- 잠깐 훅 빠질 때가 있는데 어, 너무 좋아요. 기분은 되게 좋아지고 어, 기억나요. 막 내려갔을 때 막 이렇게 또 끌어안았던 친구들도 있었고, 예, 다 어떤 느낌이었는 거는 되게 감동이었죠. 예.
봤을 때 반응은 어떤 게 더 최고 좋은 거예요?
어, 아, 그거는 이렇게 둘 다 꼽을 수는 없죠. 둘 다 너무 다르게 저한테는 최고였어요.
패턴이 이렇게 좀 약간 다르나요?
그 팬 여러분들하고의 또 그 공감대랑 또 그거는 정말 당연히 저한테는 뭐 말로 표현할 수 없고, 그러니까 저한테 너무너무 다른 이유로 진짜 고마운 사람들이고, 이 우리 장병들하고는 아까 말한 대로 그냥 전우라는 것 때문에 이 고맙고 이런 단어가 아니고 진짜 전우라는 것 때문에 너무 큰 예, 관계이기 때문에 정말 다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예, 최고인 것 같아요.
오늘 너무 수고하셨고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.
아, 예, 감사합니다.